안녕하세요. 하남 작은 농부입니다. 올해 3월에 심은 완두콩이 이렇게 컸어요. 이제부터 완두콩을 수확해서 이제 먹으려고 해요. 아직도 이제 생기는, 이렇게 납작하죠? 이제 얘들은 아직도 생기고 있는 과정이에요. 이렇게 이제 굵죠. 새끼손가락보다는 굵고요. 제 손가락 뭐 중지 검지 정도 되겠네요. 아, 그거보다 적네요. 이렇게 완두콩이 병충해 걸리지 않고 잘 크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열무 뽑아서 먹고요. 저 옆에는 알타리, 아직 알타리가 덜 차서 냅뒀어요. 여기는 이제 열무 뽑고 석회 규산제 뿌려놓고 이렇게 관리기로 경운 작업 해놓은 상태예요. 이렇게 오늘은 완두콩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첫 수확하는 거기 때문에요. 맛이 어떨런지 또 기대되고 있어요. 여기는 상추 여러 가지 심어놨죠. 다 3월에 씨앗으로 뿌려놓은 거예요. 이렇게 중간에 죽은 자리도 있었고요. 이렇게 상추하고 완두콩이에요. 아, 여기도 3월에 한번 열무 뽑아 먹은 거고요. 요거는 최근에 뽑은 거였네요. 이렇게 오늘은 완두콩, 그리고 완두콩을 몇 개 딴 거 한번 보이겠습니다. 이거 병들은 게 하나 있네요.
요거 하나 병이 들었네요. 병 들은 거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요거 하나가 딱 걸렸네요. 이렇게 완두콩 수확을 했어요. 이렇게 해서요. 이렇게 몇 개 지금 까봤어요. 요거는 제대로 연결해서 진녹색이네요. 그죠? 약간 연한색이고요. 이렇게 완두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